오늘의 웹진 주요 와릿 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PC 마스터 레이스 레딧입니다. 지금은 2025년이다. 2015년이 아니라. 2025년에 8GB VRAM GPU를 $400에 파니 한 남자가 이 얼마나 헐값이냐며 외치고 있습니다. 이 포스트를 토론한 PC 마스터 레이스 레딧 베스트 댓글러는 15년 전에 PC를 시작한 이후로 이번이 엔비디아 최악의 세대일지도 모르겠다고 말했습니다. 드라이버는 엉망이고 8GB 모델 가격은 터무니없고 최상위 모델은 진짜 불이 붙거나 전원 커넥터가 녹아내리니 말 다했죠. 엔비디아가 소비자용 GPU 부서에는 이제 C팀이나 D팀만 배치한 것 같다네요. 유저 D시그는 최악 세대일지도 모르는 게 아니라 그냥 최악이라고 말했습니다. 제발 9060 카드라도 가성비 좋게 나오길 바랄 뿐이라네요. PC 게이밍 레딧입니다. 엔비디아는 지포스 RTX 5060 Ti 8GB 리뷰를 원하지 않는다. 웹진 비디오 카즈의 기사를 인용한 포스트입니다. 엔비디아는 보드 파트너사들이 RTX 5060 Ti 그래픽 카드를 리뷰용으로 공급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막고 있습니다. 모든 모델이 그런 건 아닙니다. 16GB 버전은 계획대로 출시될 것이며 리뷰의 주요 초점입니다. 문제는 8GB 버전에 있는데요. 일부 미디어가 지적하고 있듯 같은 이름을 사용해서는 안 될 정도입니다. 8GB 버전은 리뷰 대상에 포함되지 않을 것이며 거의 확실하게 출시 당일에는 리뷰가 없을 겁니다. 이 정보는 리뷰 유튜브 채널 Hardware Unboxed에 의해 확인되었는데요. 그들은 8GB 버전을 리뷰용으로 구할 허가를 받았는데도 그렇게 할 수 없었습니다. 이는 해당 카드들이 준비되지 않았거나 엔비디아가 테스트용으로 해당 모델을 제공하는 것을 명시적으로 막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Hardware Unboxed는 엔비디아의 주장에도 불구하고 8GB 모델이 실제로는 내일 출시되지 않고 일주일 정도 후에 나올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명목상 두 카드의 출시일이 같은데도 말이죠. 이 소식을 토론한 PC게이밍 레딧 베스트 댓글러는 야 엔비디아, 리뷰 받기 싫으면 카드를 만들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유저 테인티드는 VRAM 차이를 잘 모르거나 신경 안 쓰는 사람들한테 팔아 넘기고 완본체 PC에 쑤셔 넣는 게 목표일 거라고 말했습니다. 엔비디아가 제일 원치 않는 건 그 카드들에 쓸데없이 관심이 쏠리는 거니까요. 유저 앱스는 어쩌면 그게 진짜 계획일 수도 있겠다고 말했습니다. 쓰레기 같은 카드를 내놓고 그냥 게이밍 시장에서 발 빼고 AI에 집중하는 거죠. 그러다 아무도 안 사면 어쩔 수 없었어. 쟤들이 이유 없이 우리 싫어하더라니까 라고 말할 셈이라네요. 유저 카우는 문제는 사람들이 그래도 산다는 점이라고 말했습니다. 걔들 계획은 그냥 쓰레기를 내놓거나 게이머들한테는 찌꺼기나 던져주는 겁니다. 어차피 살 사람들은 살 거라는 걸 아니까요. 그러면서 좋은 물건은 수천 달러짜리 AI 카드용으로 아껴두는 거고요.
유저 다크는 8GB 카드에 $380라니 이건 전형적인 계획적 구식화라고 말했습니다. 유저 비보이는 맙소사 8GB라니 난 10GB짜리 3080을 샀을 때도 호구 잡힌 줄 알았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세대 카드의 8GB는 정말 미친 짓입니다. 이건 거의 사람들한테 1080p로만 게임하라고 강요하는 수준이죠. 소비자들이 슬슬 1080p에서 벗어나고 있는 요즘 시장 상황을 생각하면 정말 이상한 결정이라네요. PC게이밍 레딧입니다. 제이즈투센트의 RTX 5060 Ti 리뷰, 모래낭비. 리뷰 유튜버 제이즈투센트는 리뷰 대상 카드로 RTX 5060 Ti 16GB 버전에 중점을 뒀습니다. 8GB 버전도 존재하지만 엔비디아로부터 리뷰용 샘플도 받지 못했을 뿐 아니라 이 8GB 모델은 전자 폐기물 에디션이기 때문입니다. 16GB 버전의 정가, 즉 MSRP는 $429인데요. 실제로는 이 16GB 모델이 $379 가격대에 출시됐어야 합니다. 핵심 비판점은 5060 Ti가 $400가 넘는 가격대의 카드인데도 여전히 128비트라는 매우 좁은 메모리 버스를 고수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GDDR7 메모리가 GDDR6보다 빠르기 때문에 동일한 128비트 버스에서도 4060 Ti보다는 높은 대역폭을 제공하긴 하지만 그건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닙니다. 특히 고해상도 gaming이나 고품질 텍스처 사용 시 좁은 메모리 버스는 심각한 병목 현상을 유발해 GPU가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 양을 제한하고 이는 다른 스펙 향상에도 불구하고 실제 게임 성능 향상을 크게 저해합니다. 이는 256비트라는 훨씬 넓은 버스를 가졌던 9세대 RTX 3060 Ti와 비교했을 때 명백한 퇴보 또는 심각한 단점입니다. 또 RTX 4060 Ti가 매우 실망스러운 세대 향상폭을 보여주었던 것에 이어 RTX 5060 Ti 역시 더 빠른 메모리, 신형 코어 등 개선점은 있지만 좁은 메모리 버스로 인해 잠재력을 완전히 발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메모리 시스템 측면에서는 9세대인 3060 Ti보다도 아쉬운 점이 있으며 전력 효율성은 개선됐지만 순수 성능 향상폭은 게이머들의 기대에 미치지 못합니다. 엔비디아 CEO 젠슨 황은 AI는 지포스가 지은 집이라고 발언한 적 있습니다. 그렇게 엔비디아는 gaming 커뮤니티와 기술을 기반으로 AI 분야에서 성공했지만 정작 그 혜택을 게이머들에게 충분히 돌려주지 않고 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 책정, 충분한 스펙 향상 등을 돌려주지 않는 거죠. 엔비디아가 게이머들에게 더 나은 가치를 제공할 충분한 여력이 있는데도 이 극대화에만 몰두하는 모습은 큰 좌절감을 줍니다. 이건 gaming 부문에서 기술적 타협을 통해 원가를 절감하고 높은 마진을 유지하려는 전략이죠.
결국 5060 Ti 16GB 버전은 128비트 메모리 버스 채택으로 잠재 성능이 크게 제한됐으며 8GB 모델은 아예 구매할 가치가 거의 없는 제품이라네요. 이 소식을 토론한 PC게이밍 레딧 베스트 댓글로는 두 세대 전 카드인 6800XT보다도 안 좋다니 대체 이게 무슨 일이냐고 말했습니다. 유저 크리오는 4060 Ti도 7700XT나 6800보다도 훨씬 느린 RX 6750XT랑 겨우 비슷한 수준이었는데 어떻게 6800XT 성능을 따라잡겠냐며 웃었습니다. 다시 PC게이밍 레딧입니다. 엔비디아 RTX 5060 시리즈 발표. 8GB 모델은 존재하면 안 됐거나 $200 아래여야 했다. 웹진 Techspot의 기사를 인용한 포스트입니다. 엔비디아가 드디어 지포스 RTX 5060 시리즈를 공개했습니다. 라인업은 5060 Ti 16GB, 5060 Ti 8GB, 그리고 5060 8GB 세 가지 모델로 구성됩니다. 하지만 이번 발표는 여러 의문점을 남겼고 특히 엔비디아가 8GB 모델의 존재감을 의도적으로 줄이려는 듯한 모습에 실망과 혼란의 목소리가 나옵니다. 2025년에 8GB VRAM을 가진 그래픽카드를 Ti 버전 $380 또는 일반 5060 버전 $300에 구매하는 것은 매우 비합리적입니다. 현재 게임 환경을 고려할 때 8GB는 부족하며 이 용량의 적정 가격 상한선은 $200 수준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이죠. 그나마 다행인 점은 16GB Ti 모델의 가격이 이전 세대 4060 Ti 16GB $500보다 저렴하게 책정되었고 8GB 모델과의 가격 차이가 $50로 줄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는 오히려 왜 5060 Ti 8GB 모델이 필요한가? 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합니다. 또한 5060 모델은 더 많은 VRAM을 탑재했어야 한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엔비디아는 12GB VRAM 탑재가 3GB GDDR7 모듈의 희소성과 가격 때문에 비현실적이었다고 해명했지만 이는 설득력이 부족합니다. 부적절한 128비트 메모리 버스를 설계해 VRAM 구성에 제약을 둔 것은 전적으로 엔비디아의 책임이니까요. 엔비디아는 5060 Ti가 4060 Ti보다 약 20% 빠르다고 주장합니다. 이는 16GB 모델 기준 4070 바로 아래 수준의 성능이며 프레임당 비용인 가성비는 4070보다 15에서 20% 좋고 5070과 비슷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5060 모델은 4060보다 20에서 25% 빠르다고 합니다.
하지만 30 시리즈와 비교하면 성능 향상폭은 획기적이지 않습니다. 5060 Ti 16GB는 3060 Ti보다 약 30% 빠르고 5060은 3060보다 약 30% 빠를 것으로 보입니다. 인플레이션을 감안하면 가격 대비 성능은 개선되었지만 특히 5060 8GB 모델의 경우 VRAM이 12GB에서 8GB로 줄어든 점이 큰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이 외에도 이번 출시는 여러모로 혼란스럽습니다. 첫째, 출시일을 일부러 혼동한 듯합니다. 5060 Ti 16GB, 8GB 모델의 출시일이 같다고 발표했지만 실제로는 8GB 모델이 늦게 나올 수 있다는 암시를 남겼습니다. 둘째, 리뷰 샘플을 차별했습니다. 리뷰어들에게는 16GB 모델만 제공되었고 파트너사들은 엔비디아의 제지로 8GB 모델 샘플을 제공할 수 없었습니다. 엔비디아는 처음엔 부인했지만 나중에는 16GB 모델을 우선시한다고 인정했습니다. 이는 VRAM 차이를 잘 모르는 소비자들이 더 저렴한 8GB 모델을 구매하도록 유도하고 긍정적인 리뷰는 16GB 모델 위주로 받으려는 전략으로 해석될 여지가 있습니다. 셋째, RTX 5060을 의도적으로 외면하는 것 같습니다. 5060 모델은 5월 출시 예정이지만 구체적인 날짜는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즉 공식 출시일도 없고 첫날 보도도 없고 샘플 제공 프로그램도 없습니다. 완전 엉망진창이죠. 5060은 누군가 비판적으로 평가하거나 구매자에게 무엇을 기대해야 하는지 명확한 정보를 제공하기도 전에 카드가 매장에 나타날 겁니다. 이는 공식 출시 전에 리뷰가 공개되지 않도록 하여 사실상 카드를 조용히 묻으려는 시도로 보입니다. 출시 제품이 너무 많다는 둥, 5060은 마니아용이 아니다라는 둥, 엔비디아의 변명은 설득력이 부족하고 모순됩니다. 결론적으로 엔비디아는 8GB 모델들이 VRAM 부족으로 인해 부정적인 평가를 받을 것을 우려해 16GB 모델에만 마케팅을 집중하고 8GB 모델의 리뷰 노출을 의도적으로 최소화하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제품 자체에 대한 자신감 부족을 드러내는 행동이죠. 이 와중에 마케팅과 현실의 괴리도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여전히 프레임 생성 기술을 포함시켜 2배의 프레임 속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시로 든 게임들은 기본 렌더링 속도가 30프레임 미만으로 매우 낮아 실제 게임 경험은 지연 시간이 높고 끔찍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장된 마케팅은 더 이상 게이머들에게 통하지 않으며 오히려 브랜드 이미지에 해가 될 수 있다네요. 이 소식을 토론한 베스트 댓글러는 단돈 $50 아끼자고 VRAM을 절반으로 줄이는 사람이 있겠냐고 말했습니다. 유저 L은 완본체 PC 업체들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앞으로 VRAM 용량 낮은 버전 넣고 사양 엉망에 가격만 비싼 완본체 gaming PC를 엄청나게 보게 될 거라네요. 유저 크리에는 이론상으로는 $50 차이지만 실제 판매 가격은 모르니 재고 상황, 되팔이, 마진, 관세 등에 따라 $100 이상 차이 나는 것으로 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PC게이머입니다. 오블리비언 리마스터는 진짜였다. 개발사 실수로 스크린샷 등이 유출되면서 의심론자들 망연자실. 이런 세상에 보통 오블리비언 리마스터 작업 중처럼 명백히 낚시성으로 보이는 루머가 돌며 떠들썩한 소동이 벌어질 때 첫 반응은 의심하는 겁니다. 하지만 의심이 완전히 틀렸다는 게 증명됐으니 소문으로만 돌던 오블리비언 리마스터는 정말로 진짜입니다. 다양한 스튜디오와 협력 개발하는 스튜디오인 버추어스 게임즈가 웹사이트의 업로드 섹션으로 통하는 문을 잠시 활짝 열었습니다. 지금은 접근이 막혔지만 그 전에 열성적인 게이머들이 1시간 정도 그 내부를 뒤져 엄청난 양의 스크린샷을 찾아냈죠. 트레일러 스크린샷, 커버 아트, deluxe edition, 그래픽 비교 자료까지요. 결국 이건 2023년 웹진 더 버지가 베데스다의 4개년 출시 일정을 공유하면서 시작된 유출설의 최종 종결을 의미합니다. 그 발표의 모든 유출이 현실화된 건 아닙니다. 예를 들어 2024년 출시 예정이었던 디스아너드의 속편은 나오지 않았죠. 어쨌든 오블리비언 리마스터는 존재합니다. 게다가 곧 출시될 겁니다. 세상에 예언이 맞았다네요. 이 소식을 토론한 PC게이밍 레딧 베스트 댓글러는 말갑옷 DLC 확정이라며 젠장 우리 진짜 제대로 돌아왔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K는 이거 드디어 출시되면 사람들 평이 어떨지 정말 궁금하다고 말했습니다. 플레이할지 말지 좀 고민이 돼서 말이죠. 오블리비언은 예전에 대작 RPG에 제대로 빠지게 된 계기가 된 게임이었지만 다시 해보면 너무 낡아버린 게임이라 딱히 재밌게 하진 못했습니다. 이번 리마스터가 단순 그래픽 개선뿐만 아니라 전투 느낌을 더 좋게 만들거나 캐릭터 육성 관련 문제점들을 좀 손봤으면 좋겠다네요. 유저 레이는 유출 정보에 의하면 기본적으로 원본 게임은 그대로 두고 그 위에 언리얼 엔진5 그래픽만 얹는 방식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내부 시스템은 거의 그대로일 거라고 생각한다네요. 유저 이너는 차라리 모로윈드 리마스터가 나왔으면 좋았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다만 모로윈드는 이제는 너무 오래돼 제대로 된 타겟 유저층을 찾기 어려울 것 같다며 슬프다네요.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내였습니다.